솔직히 우리가 20대랑 팔씨름 해봐. 지냐?
야, 이기지.
저런 애들 있잖아, 저런 애들. 어? 비실비실해가지고 저런 애들은 그냥 한 번에 넘기지, 우리가. 경험도 많고, 돈도 많고, 어? 우리가 여유도 있잖아.
야, 경험은 진짜 무시 못한다.
그래. 어? 요즘 40대들이 20대보다 인기가 많은 이유가 바로 그거라고. 홍대 나오니까 얼마나 좋냐. 어? 오늘 저기 느조시다, 진짜. 와, 씨.
야, 니죠? 어, 잠깐만. 야, 한시, 한시, 한시.
야, 잘 빠졌다.
그냥 벗어라. 야, 그냥 벗고 댕겨라, 그냥. 왜 그게 알슬알슬하게.
야, 나도 벗었으면 좋겠어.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야, 씨. 야, 2시, 2시. 야, 진짜. 내가 이래서 홍대 온다니까. <laughs>
난 저렇게 가슴 큰 여자가 좋더라.
아, 그래, 벗어라.
아, 근데 안 벗은 거 본지 오래되긴 했어? <laughs>